그걸 아낍니다. 인사할 때 허리를 조금 더 숙이면 보다 정중해집니다. 그러나 그걸 아낍니다. 말 한마디라도 조금 더 친절하게 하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좋을 텐데 그걸 아낍니다. 도움을 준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하면 참 좋을 텐데 그걸 아낍니다. 실례를 했으면 죄송합니다 하면 참 좋을 텐데 그걸 아낍니다. 오해를 했으면 겸손하지 못한 제 잘못입니다 하면 좋을 텐데 그것도 아낍니다. 좋아하고 사랑하면 당신을 좋아합니다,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면 참 좋을 텐데 그걸 아낍니다. 칭찬의 말도 아끼고 격려의 말도 아끼고 사랑의 말은 더 아낍니다. 주어서 손해볼 것도 아까울 것도 없는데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오늘 또 열심히 아낍니다. 이렇게 손해볼 것도 아까울 것도 없는데 이제는 아낄 것 없이 마음껏 표현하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 진실은 나의 입술로, 관심은 나의 눈으로, 봉사는 나의 손으로, 정직은 나의 얼굴로, 친절은 나의 목소리로, 사랑은 나의 가슴으로. 아끼지 말고 살아있을 때 마음껏 사용합시다. 아낀다고 해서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